자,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AN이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등차 수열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일반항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A 플러스 n-1d. 근데 문제에서 공차가 2다라고 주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써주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에 대해서 A2, A8, A5 이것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A2 n에다가 2 집어넣어서 구해보시면은 얼마야? A 플러스 2고요. 그 다음에 A8은 8 집어넣으면 되니까 A 플러스 14 되겠고요. A5는 5 집어넣으시면은 A 플러스 8 되겠네. 자, 다음과 같이 각각 구해지는 거 확인하셨고요. 근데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가운데 있는 얘가 이제 등비중항이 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가운데 있는 거 a 플러스 14를 제곱한 게 옆에 있는 거 곱한 거랑 같다가 되겠죠. 정리해 보시면 a제곱 플러스 28a 플러스 196이고요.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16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8a는 넘기면 마이너스 180 되나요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0 되는 거까지 확인하시면서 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일반항 완성시키면 2n 마이너스 12로 일반항이 완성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수열 A의 등차 수열이었습니다. 이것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한다라면 일단 SN을 구하죠. 자, 첫 번째 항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10이고요. 그 다음 마지막 항. 근데 지금 마지막 항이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n번째 항이 마지막 항이에요. 그래서 2n 마이너스 12가 마지막 항이죠. 더하고 2분의 몇 개냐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정리하시면 2n 마이너스 22니까 약분하시면은 n 마이너스 11 n 뭐 이 정도까지 정리하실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자, sn이 0보다 커야 된다랍니다. 이것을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 구하여라 라는 거니까 2차 부등식 풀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0 나오고 11 나오니까 부등호 방향 확인하시면서 n이 0보다 작거나 n이 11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n은 자연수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0보다 작은 건 볼 필요가 없고 11보다 큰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은 얼마냐면은 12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